우리 집 강아지가 나에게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표현하는 여섯 가지 놀라운 행동. 강아지는 인간의 말을 말할 수 없지만 감정이 풍부하고 애정이 많은 동물입니다. 그래서 좋아하고 사랑하는 나, 가족에게 다양한 감정을 매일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집 반려견이 나에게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표현하는 여섯 가지 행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항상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짱아까미를 위해 매일 두 끼 이상의 밥과 간식을 준비하고 매일 산책을 데리고 나가려고 노력하고 십 년 넘게 짱아까미의 똥을 깨끗하게 치우고 있습니다. 이런 나의 정성을 우리 짱아까미는 알고 있을까요? 분명한 건 우리 강아지 친구들은 나를 비롯해 자신을 돌봐주는 가족에게 항상 감사하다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행동으로는 내 얼굴을 빨거나 핥아주고 가만히 나를 쳐다보면서 눈맞춤으로 나에게 고맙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강아지가 나를 빨거나 핥을 때, 그리고 나와 눈맞춤을 할 때는 그래, 나도 너를 정말 사랑해 라고 말을 해주어야 합니다. 두 번째, 항상 행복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개는 원래 무리로 생활했던 사회성이 높은 동물입니다. 그래서 지금 함께 살고 있는 나, 그리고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을 아주 소중히 여기는 반려견도 많습니다. 이런 반려견들은 보호자에게 더 행복하고 싶어요 라고 매일같이 행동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행동으로는 나의 팔과 무릎에 턱을 대고 쉬거나 종종 앞발로 툭툭 나를 찌르는 행동을 합니다. 이런 행동을 보이면 마트에서 파는 간식을 주지 마시고 강아지가 가장 좋은 간식, 강아지 몸에 가장 좋은 간식 단호박을 삼 그램씩 주시면 우리 집 강아지가 더 행복하게 무럭무럭 잘 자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집에 빨리 와서 감사해요. 반려견에게 혼자 있는 시간은 매우 힘든 시간입니다. 우리가 외출하거나 출근할 때마다 우리 집 반려견은 나를 배웅하면서 혼자는 외롭거든, 퇴근하면 곧바로 집으로 와야 해 하고 나도 모르는 사이 나에게 말을 건넵니다. 그리고 내가 돌아올 때까지 저기 보이는 저희 짱아처럼 나를 하염없이 기다리는 행동을 보입니다. 실제로 보호자에게 의존도가 높은 반려견들은 보호자가 나가려고 하는 행동을 금방 알아채고 못 나가게 방해를 하는 행동을 보이거나 문제 행동을 일으켜 보호자의 주의를 끌기도 합니다. 네 번째, 나랑 놀아줘서 고맙습니다. 반려견은 보호자와 함께 놀고 있을 때 매우 행복한 표정을 보이거나 경쾌한 움직임을 보입니다. 그리고 온몸으로 즐거워, 즐겁다고 하고 표현을 하게 되는데요. 이 행동 또한 놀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랑 놀고 있으면 즐겁다라는 기분을 표현하는 것이므로 강아지와 놀아줄 때는 항상 신나게 최선을 다해 놀아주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 강아지들도 감사하다는 표현으로 온몸으로 즐겁고 감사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다섯 번째, 나를 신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부분의 반려견들은 매일 돌봐주고 사랑과 애정을 주는 보호자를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있습니다. 강아지가 엄마, 내가 엄마 신뢰하는 거 알지? 하고 표현하는 행동에는 아주 다양한데요. 개들에게 아킬레스건인 등을 보여주고 등을 돌려 보호자에게 딱 밀착하는 행동을 하거나 보호자와 함께 있을 때는 세상에서 제일 게으른 강아지가 되기도 합니다. 또한 보호자 앞에서 잠이 들거나 편안한 모습으로 쉬고 있는 강아지는 진심으로 보호자를 신뢰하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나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개는 동물 중에서도 강한 애정 표현을 하는 동물입니다. 나 그리고 가족에게 사랑한다고 애정 표현을 정말 많이 하는데요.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나의 얼굴을 핥거나 나를 가만히 바라보거나 나에게 몸을 기대거나 상상도 할 수 없는 귀여운 행동을 보여주며 사랑한다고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우리 강아지가 나에게 애정 표현을 통해 감사하다, 고맙다 표현할 때는 보호자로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보호자들도 똑같은 방법으로 우리 강아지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되돌려 주어야 합니다. 우리에게도 아이 컨택과 스킨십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반려견은 우리에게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자신들의 감정을 표현합니다. 때로는 불만과 불안 같은 기분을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보호자로서 이러한 반려견의 행동들을 가능한 한 많이 이해하고 있어야 하고 애정 표현이나 적절한 표현으로 반려견에게 나도 고맙고 감사하다고 표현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비숑프리제 짱아 실버푸들 까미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